안녕하세요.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 네오위즈가 오전에는 음봉이었거든요. 이게 이렇게 바뀔지는 저 역시도 몰랐다. 그래도 의견에는 변함이 없다라는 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28%씩 올랐기 때문에 이제 좀 파셨으면 좋겠습니다. 신고가라서 더 갈 수도 있지만 너무 욕심을 부리시는 것은 좋지가 않다. 제가 또 좋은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역시도 제가 21,600원에 사라고 강력 추천한 종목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저의 단점이 팔고 나서 더 간다라고 하는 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만 그래도 수익이 결코 작지가 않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마 그래도 한 40% 이상은 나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역시나 매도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게 오후에 지금 아예 방송을 했으면 참 좋았을 건데 저 역시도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 들고 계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지 마시고 전량 매도 하셔가지고 수익 실현하십시오. 팔아야지 내 돈이 되는 거다라는 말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익도 정말로 축하드리고요. 전량 매도입니다. 오늘 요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오위즈에 대해서는 이제 방송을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